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경치 좋죠? 가을 경치가 너무너무 좋아요. 빨갛고 노랗고 이제 단풍도 다 들고. 어, 오늘 제가 수요일에 이 양재꽃 시장에 왔습니다. 어젯밤에, 화요일 밤에 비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수요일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비가 좀 약간 뿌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비가 한번 올 때마다 기온이 점점 점점 더 내려가는 일만 남았죠. 자, 이제 여기 뭐 허브야생화 판매장이 플랜카드가 지난주에 다 날라갖고 없잖아요. 없어가지고. <laughs> 아이, 그래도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죠? <laughs> 아, 경치가 너무 좋다. 외부로 안 나가도 이렇게 경치가 좋으니. 아직껏 이렇게 이제 야, 다 월동하는 아이들 남았습니다. 월동하는 아이들이 아직도 굳건히 버티고 있어요. <laughs> 국화들 지금 이제 국화 이제 활짝 만개한 아이들, 어, 아무래도 좀 상품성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지금 이렇게 나온 아이보다. 어, 그래서, 어, 마당에 심으실 분들, 아직 땅이 얼지 않았으니까 마당에 심으실 분들은 요런 아이 데려다가 이렇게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도 아직 꽃몽울 요 안에 잔뜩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몽울이 있어서 아직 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이지만은 이거 좀 전무님께 여기 좀, 좀 저렴하게 좀 달라 그러면 안 될까? 많이 사시면서 <laughs> 한번 생각 있으시면 전무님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엔 그래요. 아, 그리고 또 이제 베란다에서 꽃 보시고 이런 아이를 데려가시면 마당에 심어 놓으셔도 꽃을 한참 보실 수가 있죠. 아직, 어, 이 중부지방 저 남사에는 서리가 내렸다고 하지만 이쪽에는 아직 서리가 안 내린 관계로, 자, 국화가 이천 원씩입니다. 색상 무지하게 여러 가지 색상 있어요. 아유, 예쁘기는 합니다. 참 국화가. 자, 그리고 이곳에도 마찬가지로 사랑초들, 자, 도화사랑초, 그리고 흰사랑초, 노랑사랑초래요. 이거 이제 가넷 사랑초 하얀색, 그리고 노란색은 푸프레아, 이렇게 되죠. 요즘에는 뭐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느 곳이나 꽃집마다 지금 사랑초와 왕입니다. 인기 짱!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도 뭐 사랑초가 금방 다 판매가 되고 또 데려오시고 또 데려오시고 이렇게 하죠. 자, 도화사랑초, 또 여기 가넷, 푸프레아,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땅콩 사랑초 있습니다. 땅콩 사랑초는 사천 원이네요. 땅콩 사랑초는 포트가 십이 센티미터짜리 포트예요. 요런 아이들은 지금 다 저기 기본 포트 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요 땅콩 사랑초는 십이 센티미터짜리. 어우, 포트가 크죠. 자, 그래서 요 땅콩 사랑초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다른 아이들은 다 삼천 원씩 판매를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볼게요.
비덴스. 아, 이 계절에 비덴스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서 나오니. <laughs> 이거 베란다에 이거 월동이 안 되는 아이입니다. 이거는 이제 씨앗으로 번식이 되기 때문에 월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베란다에 데리고 키우시면은 참 좋죠. 뭐 요즘에 확장형 베란다는 뭐 창가에 두시면은 겨우내 이 꽃몽을 보세요. 겨우내 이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비덴스는 이천 원씩이네요. 비덴스 저도 좀 몇 개 데리고 가고 싶기는 한데, 야, 예쁩니다. 비덴스 이천 원씩이고요. 불로초 세잎 꽁의 비름이죠, 이 아이가. 근데 이 아이가 이제 그 제가 재작년 가을엔가 어, 이 꽁의 비름 종류들을 제가 많이 설명을 해드렸어요. 불로초, 새 꽁의 비름, 둥근이 꽁의 비름, 뭐 큰 꽁의 비름, 꽁의 비름도 무지하게 종류가 많은데 이 아이는 불로초라고 세잎 꽁의 비름이 요렇게 이파리가 한 마디에 잎장이 세 개, 그래서 세잎 꽁의 비름인데 이 아이가 일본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서 불로초라고 이름을 달고 나왔다고. 어, 요것도 저도 잊어버리질 않습니다. 제가 그때 공부를 해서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laughs> 아, 꽃 참 예쁘죠? 별꽃같이. 아, 근데 올해는 저희 불로초가 꽃을 예쁘게 피워주질 않았어요. 올해는 좀 이렇게 신경을 좀 못 써줬더니, 아, 뭐 봄에 되면은 수형 정리 아주 예쁘게 해갖고 가지치기 싹 해서 이렇게 놓으면 이쁜데 올 봄에는 그렇게 못했더니. <laughs> 자, 불로초도 이천 원씩입니다. 아, 이 아이도 월동 가능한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마당에 두셔도 돼요. 우와, 얘는 불난 것 같아요. 그죠? 맨드라미인데, 맨드라미 이제 이 꽃은 이렇게 빨갛죠, 당연히. 근데 잎도 이렇게, 이게 원래 빨간 잎인가? 아니면은 물이 들어서 빨간 건가? 이제 모든 아이들이 또 잎이 빨간 아이들이 나오잖아요. 뭐 자엽 이렇게 이름 붙여가지고 나오는데, 얘는 그냥 맨드라미라고 있는 거 보니까 얘는 그냥 맨드라미가 저기 잎이 물이 들어서 이렇게 빨간가 봅니다. 이야, 이 맨드라미도 저기 씨앗 떨어져가지고 번식 무지하게 자라는 아이죠. <laughs> 맨드라미도 이천 원씩 판매합니다. 자, 대국이 작은 아이가 나왔습니다. 제가 지지난 영상에선가 한번 대국 큰 아이 한번 보여드렸죠. 와, 그런데 이 아이는 이제 기본 포트에 들은 대국. 아, 예뻐. 어쩌면 꽃 한 송이가 이렇게 음, 예쁘죠? 음, 한 개에 삼천 원씩이래요. 기본 포트에 삼천 원, 두 개는 오천 원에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와, 꽃송이 무지하게 많이 달렸다. 꽃몽울. 이런 대국도 진짜 일반 소국들도 진짜 소, 소담스럽게 한 화분, 큰 화분에다 심어놓으면 멋진데, 이런 대국들도 참 이제 국화 중에 국화죠. 이 대국이 한 개에 삼천 원, 두 개는 오천 원.
그리고 구절초, 노란 구절초, 또 빨간 구절초, 저거는 오렌지 구절초. 요거는 노란색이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오렌지색이라고 합니다. 기본 포트에 들어있어요. 이천 원씩. 이것도 이제 뭐 저기 월동 가능한 아이들이니까. 얘는 뭐 농장에서 좀 늦게 저기를 하셨나 보다. 이거 파종을 하셨는지 어쨌는지 꽃몽을 지금 잔뜩 달고 있고 키도 그렇게 많이 크지가 않습니다. 자, 구절초 이천 원씩. 이제 여기 같이 붙여 놓으셨네. 청화쑥부쟁이, 얘는 홍화쑥부쟁이. 이렇게 어, 저보다는 저만큼 따로 떼어놨더니, 자, 이렇게 요거는 홍화, 얘는 청화. 근데 저기 홍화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있는 관계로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청화는 어, 이거 기본 포트에 있, 있기 때문에 이천 원. 기본 포트는 이천 원, 어, 홍화는 이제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십니다. 근데 잠깐만요. 이게 얘가 얘가 이게 데모르예요. 데모르 이 아이도 봄에 나오는 아이인데 어떻게 지금 이렇게 또 나왔네. 아이고 참. 어머, 벌, 벌이. <laughs> 아이고 세상에 또 바쁘다. 아유. <laughs> 이거는 이제 자주색이고요. 이거는 오렌지 색상. 그리고 또 이렇게 하얀색도 있고요. 노란색도 있습니다. 와, 이 데모르도 어떻게 어, 봄에 나오는 아이가 요즘에는 진짜 계절이 이거 상관없이 그냥 꽃이 이렇게 화원 사장님들이 다 노고 덕분입니다. 데모르는 삼천 원씩 판매하네요. 제 영상에 참 어떤 이웃님께서 율마를 좀 소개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여기도 이렇게 율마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이제 월동은 안 되죠. 이제 발, 햇빛 잘 드는 곳에서 겨울에 잘 실내에서 데리고 계셔야 됩니다. 얘는 무지하게 풍성해요. 뭐 이거 외목대로 아직 밑에까지 다 심겨져 있어서 외목대로 만드시려면 손이 좀 가겠지만 이대로 그냥 키우셔도 참 멋집니다. 와, 이거 이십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거기에 이렇게 풍성합니다. 키는 이제 제일 높은 곳이 한 삼십 센티미터 이 정도 되는 아이예요. 이만 원씩이라고 합니다. 야, 진짜 풍성하다. 아, 저희 율마도, 율마도 지금 외목대로 다 만들어가지고 하나는 이 단으로 만들어 놓고 두 아이는 그냥 원형으로 만들고 이제 내년까지만 좀 만들면 이제 완전히 좀 예쁜 토피어리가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율마 이만 원씩 판매를 하고요. 포인세티아 이거 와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인데 이거는 얼마지? 아, 오천 원씩이네요. 포인세티아 빨간색. 포인세티아 빨간색 오천 원씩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빨간색이 아니고 그라데이션 된 색상입니다. 어, 얘는 되게 큰 거다. 삼십 센티미터짜리 풀분.
요거는 얼마지? 잠깐, 이만 오천 원이래요. 이만 오천 원. 자, 보세요. 풀분 삼십 센티미터, 직경 삼십 센티미터 되는 풀분에 가득 들어있어요. 야, 얘도 색상이 기본적으로 이 빨강색은 이제 여러분들 다 하나씩 데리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점박이 무늬도 있고 그런데 그 점박이 무늬 있는 아이 한번 딱 보여주고 안 나오네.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있습니다. 야, 이런 저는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색상 이런 아이들 참 예뻐해요. <laughs> 이만 오천 원씩 판매를 합니다. 이 아이가 시클라멘이죠. 근데 팔천 원이야? 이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저기 저면관수 화분에 있는데, 아, 역시 밥이 많네요. 아, 무척이나 풍성하다. 자, 이렇게 하나만 볼까요? 어, 무지하게 풍성해요. 어쩐지 가격이 그러니까는 팔천 원 이렇게 가격이 그래서 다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 여기 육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육천 원짜리는 요거 십삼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어우, 풍성하기는 풍성합니다. 얘도. 야, 이 아이는 육천 원이고, 자, 이거 십오 센티미터는 팔천 원. 가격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자, 육천 원, 이 아이는 팔천 원. 풀분이 약간 음, 차이가 나요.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자, 요렇게 두 가지 가격 나와 있어요. 어, 육천 원짜리도 굉장히 풍성하네요. 그래서 저는 팔천 원 그래가지고 <laughs> 보통 육천 원씩 하거든요. 근데 이 허브야생화 판매장이 또 가격도 저렴한 곳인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랬더니 야, 이렇게 풍성합니다. 육천 원, 팔천 원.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여기 블루세이지. 제가 지지난 세, 삼 주 전인가 그때 영상 올리면서 막 굉장히 풍성한 이 블루세이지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저기 이름을 몰라가지고 이름도 안 적혀놓고 그래갖고 이름을 몰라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름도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이제 이웃님이 가르쳐 주시긴 하셨어요. 블루세이지라고. 근데 그때는 이제 커다란 거였고 요번에는 요렇게 기본 포트 <laughs> 기본 포트에 담겨져서 나왔어요. 와, 가격도 저렴하네. 이천 원이에요. 와, 이거 블루세이지도 있고 여기도 하얀색도 있어요. 응? 하얀색, 그죠? 자, 이렇게 하얀색. 얘도 이천 원. 어, 가격은 같이 이천 원일 거예요. 지금 여기 같이 들어있으니까. 기본 포트에 있습니다. 이거 뭐 블루대로 하얀색대로 이렇게 따로따로 심으셔도 좋지만 이거를 블루하고 하얀색하고 같이 합식을 해놔도 예쁠 것 같아요. 아, 요 블루세이지 이 아이는 월동이 안 될 겁니다. 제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야, 블루세이지 이천 원씩입니다. 아, 이 아이를 또 몇 개 데려가야 되겠어요. 아, 여러분들 프릴 시클라멘이 있어요. 이 귀한 프릴, 이유, 이유, 어쩐 일이요. 아니, 섞였구나. 섞였어요. 이게, 아, <laughs> 이쪽에는 프릴이고 얘는 아니다. 와, 이 어려운 프릴 시클라멘을 여기서 보네. 근데 얘는 왜 섞여 있지?
그리고 여기 또 하나가 있는데 잠깐만요. 요 아이는 안 섞여 있나? 여기도 하나가 있죠. 오케이. 아고, 여기 여기 여기. 자, 요런 요 색상만 지금 프릴이 있습니다. 두 개. 근데 얘는 안 섞였어요. 얘는 안 섞였는데, 어, 얘는 여기 두, 두, 꽃이 두 개가 얘는 또 안 프릴이 있네. 얘는 프릴. 어머, 그래도 이게 어디야? 팔천 원씩. 팔천 원짜리예요, 얘. 얘 팔천 원짜리다. 야, 진짜 이 프릴 진짜 다 들어가고 싶기는 한데 딱 두 개밖에 없어. 이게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한 판에 스무 개인가 이렇게 열, 여섯 개, 둘레 여섯 개 들어있는데 여기에 이게 한 개 있을까 말까래요. 그래갖고 그렇게 귀하더니 어, 여기 있습니다. 가격은 팔천 원씩이에요. 이거 원하시는 분들 얼른 나오셔야 되겠어요. 프릴 시클라멘. 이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도 이 비닐하우스 안쪽으로는 이렇게 관엽식물들도 판매한다고 제가 한 두 번 말씀드렸습니다. 천냥금 열매 조랑조랑 달고 이제부터 이 천냥금 열매 보는 계절입니다. 또 겨울에는 실내에서 천냥금 열매를 보죠. 빨간 열매. 얘는 아직 빨갛게 물이 들들었어요. 저희 집에는 만냥금하고 백냥금은 열매가 조랑조랑 달렸는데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죠. 이 천냥금하고 산호수는 올 봄에 꽃이 핀 것 같기는 한데 열매가 하나도 안 달렸습니다. 야, 이거 삼천 원. 기본 포트에 삼천 원씩이에요. 겨울에는 진짜 실내에서 천, 천냥금 열매 이렇게 작은 아이들 갖다 놓고 좀 다른 아이비랑 뭐 이렇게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심고 그러면 진짜 좋죠. 아, 얘도 몇 개 데려가서. 근데 아직 열매가 빨갛게 익지를 않아가지고. 아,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 제가 오늘 수요일 이번 주 말일이 일요일이에요. 시월 삼십일일이 일요일이라 어, 이번 주, 삼, 이달 말까지만은 이제 정상 영업을 하시고, 십일월 한 첫째나 둘째, 이제 그거는 기상 온도를 봐서 이제 정, 결정을 하실 건데, 어, 십일월 저기부터는 문을 여시기는 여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볼 일이 있으시면 문 잠궈 놓고 나가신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 볼 일이 언제 있으실지 모르잖아요. 그 대신에 제가 다음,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에도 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 월화수 삼 일이네요. 십일월 삼 일에도 제가 오기 때문에 제가 오는 날 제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저라도 문이 닫혀 있다 하더라도, 아니 안 닫혀 있으면 괜찮은데, 그러니까는 어, 수요일에 오시면은 여기 뭐 전무님이 계시던 안 계시던 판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세요. 와서 이렇게 빨간 줄이 쳐져 있으면 여기는 이제 그날은 볼일 보러 나가신 거예요. 문을 완전히 닫는 건 아닙니다. 음. 자, 레드스타 어, 이천 원. 예, 레드스타, 화이트, 여기 화이트스타도 있는데 오렌지스타는 없네. 페튜니어 종류죠. 페튜니어 원예 종들. 자, 화이트스타 이천 원씩. 그리고 얘도 홀리, 이게 홀리페페, 이게 신홀리페페라고 있고 얘는 그냥 홀리페페네. 아유, 어디 갔어? 어, 홀리페페. 이것도 이제 기본 포트예요. 이 페페들이 참 예쁘죠? 앙증맞고. <laughs> 후마타 고사리는 삼천 원씩입니다.
요거 얘는 저기다 거북등 알로카시아. 거북등 알로카시아는 삼천 원씩입니다. 아유, 이 거북등이 깍쟁이라. 그런데 뭐 처음에 데려가서 저기 자리 잡을 때까지만 좀 그렇지, 한번 자리 잡아놓으면은 그래도 잘 살아줘요. 그 대신 이제 물을 굉장히 조금씩 주셔야 합니다. 아껴서 주셔야 해요. <laughs> 거북등 알로카시아 삼천 원씩 판매를 합니다. 고무나무도 있어요. 멜라니 고무나무도 있고 이천 원, 또 소피아라고 하는 인도 고무나무도 있습니다. 이 아이도 아마 이천 원씩일 거예요. 두 개 삼천 원이네 얘는. 야, 이, 이거 되게 진짜 싸다. 기본 포트에 있는데 키는 한 삼십 센티미터쯤 됩니다. 여기 고무나무 여기 이거 두 개 삼천 원짜리 원하시면 오셔가지고 전무님한테 여쭤보세요. 여러분들 이 아이가 뭔지 아시겠죠? <laughs> 꽃배추. 겨울에 왜 정원에 이제 그냥 눈 맞고도 뭐 빨간색으로 이렇게 물들어서 예쁘게 있는 애들 있잖아요. 이 꽃배추가 벌써 나왔어요. 이 아이들 나오면 겨울인데. <laughs> 요런 진한 보라색. 요런, 아직 얘들이 물이 덜 들었어요. 물이 좀 덜 들었는데 완전 얘는 그냥 배추, 양배추 같이 그렇게 생겼죠. 동그란 게. 야, 이천 원씩 판매합니다. 이제 모양이 요렇게 잎이 프릴이 좀 넓은 아이가 있고, 얘는 그냥 빠글빠글빠글빠글 그 파마한 애가처럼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또 이제 요 파란색에는 어, 여기는 이제 물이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이게 붉은, 붉은 보라색 그렇게 물이 들죠. 요거는 이천 원씩입니다. 이제 요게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 이천 원이고, 이쪽에도 꽃배추가 있죠. 그런데 이제 작년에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꽃배추 무지하게 큰 애들도 가격이 똑같았어요. 지금 금방 보여드린 요 아이 이천 원. 자, 이렇게 보시면 크기가 이것도 이천 원, 요 아이도 이천 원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품종이 다른 거죠. 그래서 얘, 얘도 얘대도 이쁘고 얘도 얘대도 이쁜데 정원 넓으신 분들께서는 이게 큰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얘는 이제 그 아이보리색으로 아직 이제 얘가 활짝 이렇게 펴지면 무지하게 더 커진다고 합니다. 프릴도 바글바글 바글바글 있고, 또 얘는 보라색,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아우, 저, 야, 요러, 요러, 이렇게 큰 애. 저는 좀 이렇게 마당에 있는 애들은 좀 이렇게 큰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화분에 안 심고 좀 이제 큰 풀분에다가 좀 옮겨 심어서 마당에 올겨울을 좀 나게 하고 싶습니다. 어, 이천 원씩이에요. <laughs> 국화야 뭐 이렇게 지금 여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한 개 만 오천 원, 두 개 이만 원, 두 개 이만 원. 그러면 한 개 만 원꼴밖에 안 돼요. 사모님이 그 대신에 또 여러 개 데려가시면은 한 개 만 원보다도 더 싸게 해주신답니다. 야, 이웃님을 되게 많이 데려가셔가지고 이거 저기 막 다 판매되고 농장에 가서 다 데려오셨다고 합니다. 야, 이게 뭐 한 개 만 오천 원이라도 진짜 거저예요. 아우, 이 화분에다가 이거 보세요. 화분이 삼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이게 꽃, 이 폭이 칠십, 칠십이나 한 팔십 이 정도 돼요. 아, 이렇게 정말 아까워. 나 저도 이제 마당, 넓은 마당 있으니까 다 데려다가 심어도 좋겠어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마, 어머? 이천 원이야? 어머머, 아, 깜짝이야. 저는 만 이천 원, 이천 원이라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자, 이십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이렇게 있는 아이도 만 이천 원이에요. 그러니 저런 아이들은 얼마나 거저예요. 거저, 정말. <laughs> 자, 이제 이 국화도 보여드렸고, 이렇게 보니까 여기 이제 아젤리아가 그, 저기, 그 남사에 가면은 꽃핀 아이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뭐, 저 색상 너무너무 이쁜 애들인데, 자, 여기도 이렇게 기본 풀분에 철쭉이 나왔습니다. 아유, 여기 꽃, 꽃 펴려고 그런다. 삼천 원씩이에요. 온몸을 무지하게 달았다. 저도 이, 저, 이게 서양 철쭉, 이게 아젤리아, 이런 아이들을, 음, 그 뭐랄까, 이 애들이 겨울에 밖에서, 그 우리나라 토종 철쭉은 월동이 되는데, 이 서양 철쭉 아젤리아들은 월동이 좀 어렵대요. 이 중부 위쪽으로는. 그래, 그 대신에 너무 따뜻한 데서 겨울을 보내도 꽃이 덜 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좀 서늘한 곳에서 이렇게 겨울을 나게 해줘야 된대요. 저는 작년 겨울에는 뭐 우리 그 저기 방에 창에 달린 거기에서 났기 때문에 애들이 꽃을 무지하게 피워줬어요. 그래서 지금 올해는 벌써 나 보일러실에다 들여놨는데, 보일러실이 좀 유리가 한 겹이라 좀 쌀쌀해요. 그래서 좀 꽃을 피워줄래나. 아우, 이게 색상, 꽃을 다 펴봐야지 색깔을 알지. 이거는 그냥 안에서, 밖에 말고 그냥 안에서 꽃만 보면은 예쁘겠어요. 가격도 삼천 원입니다. 요, 요, 얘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색상이고, 얘는 꽃분홍색. <laughs> 얘, 얘도 분홍색이다. 얘는 그냥 분홍색. 음, 삼천 원씩 판매합니다. English 라벤더도 여기 저기 월동하는 English 라벤더 몇 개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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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비가 와서 땅바닥이 질퍽질퍽해네요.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여기 양재동, 음, 허브 야생화 판매장 플랜카드가 없으셔, 없어도 여러분들 다 잘 알고 다 찾아오시더라고 하시네요. <laughs> 네, 이건 체리 세이지가 무지하게, 어, 얘는 또 체리 세이지 따로 이렇게 한 입 따로 이렇게 있네요. 참 희한한 일이에요. 저도 이제 이 세이지 저 마당에다 심어놨죠. 오늘 <laughs> 양재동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서 올려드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유, 낮에는 햇살이 따뜻해요. 자, 이웃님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겨울 준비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웃님들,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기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